안녕하세요. 또 출근길. 아, 연예인들처럼 출근길 이거 꼭 찍어야 되죠. 아, 잠깐. 어제 다우 한 오백 포인트 정도 조정 날 줄 알았는데 시초가에 잠깐 빠지더니 마지막에 자고 일어나니까 거의 보합까지 땡겼습니다. 야, 이러면 또 오늘도 불안한 마음으로 또 매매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오늘 변동성은 괜찮게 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익절해야 될 물량, 그리고 한 번 더 상승을 하기 위한 매수세, 요 두 개 때문에 변동성이 큰 것 같습니다. 오늘 목표 수익은 소박하게 삼백칠십만 원, 오늘 삼백칠십만 원 수익 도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